안녕하세요, 파머비입니다. 오늘은 특출난 베이스가 아니더라도 가치 있는 베이스 아이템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와 더 나아가서 해당 아이템에 어떤 옵션들이 붙었을 때 좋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번 시즌 등장한 상위 화폐의 특징은 최소 속성 레벨을 보장해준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각 아이템에서 가치가 낮은 저레벨 등급의 옵션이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상위 등급의 옵션을 확정으로 등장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상위 화폐를 통해 가치 있는 베이스 아이템에 유효한 옵션을 띄울 가능성이 더 높아졌기 때문에 어떤 베이스에 어떤 옵션이 유효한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부터 소개할 아이템들은 일반 아이템을 베이스 형식으로 판매하거나 상위 화폐 제작을 통해 매직 상태가 되었을 때 어떤 옵션이 떠야 가치를 가지는지 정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만약 해당하는 옵션이 접두와 접미 두 가지일 경우에는 더 큰 가치를 가지게 되니까 이 점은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마법봉입니다. 마법봉의 주요 베이스로는 결투, 충격장, 말라버린, 조율, 착취 마법봉 등이 있고 아이템 레벨 팔십일 레벨 이상인 경우 가치를 가집니다. 접두어에는 각종 주문 피해류 일 tier가 붙었을 때, 접미어에는 각종 주문 스킬 레벨 플러스 오로 일 tier가 붙었을 때 높은 가치를 가집니다. 마법봉은 주문 스킬 레벨 플러스 오가 중요한데 이 tier 옵션이 오십오 레벨 옵션이기 때문에 칠십 레벨 이상의 옵션이 붙게 해주는 완벽한 진화 또는 확장의 오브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셉터입니다. 셉터의 주요 베이스로는 덜컹대는 셉터가 있고 접두어의 정신력 이 tier 이상, 접미어의 모든 소환수 스킬 레벨 플러스 사가 붙으면 좋습니다. 셉터의 경우 팔십이 레벨 베이스에는 접두의 정신력이 일 tier 붙을 수 있고 일 tier가 붙을 경우 더 비싸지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무기입니다. 무기의 경우 대부분 속성 등급이 등급별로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제작 시 완벽한 진화의 오브 또는 확장의 오브를 사용해서 칠십 레벨 미만의 옵션이 등장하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가장 먼저 활입니다. 활 주요 베이스로는 쌍둥이 자리 활, 전쟁광 활이 있고 아이템 레벨이 팔십일 이상인 경우 가치를 가집니다. 접두어에서는 물리 또는 번개 피해가 높게 붙으면 가치가 있고 접미어에서는 치명타 확률이 높은 경우 가치가 있습니다. 추가로 팔십이 레벨부터는 물리피해 일 tier와 활 공격 시 화살 두 개 추가 발사 옵션이 붙을 수 있게 되어 높은 가치를 가지게 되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쇠뇌 주요 베이스로는 쌍둥이 자리, 공성, 황량한 석궁이 있고 주로 접두어의 물리피해가 높은 경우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쇠뇌도 마찬가지로 팔십이 레벨부터는 물리피해 일 tier가 붙을 수 있습니다. 양손 철퇴의 주요 베이스로는 거대한 대망치와 타워의 곤봉이 있고 접두어의 물리피해가 높은 tier로 붙는 경우 가치가 있습니다.
육척봉의 주요 베이스로는 번개뿔의 육척봉이 있고 접두어의 물리피해 또는 번개 피해가 높게 붙는 경우 가치가 있습니다. 양손 철퇴와 육척봉도 활과 마찬가지로 팔십이 레벨부터 물리피해 일 티어가 붙을 수 있습니다. 방어구 주요 베이스로는 매끈한 재킷, 미끄러진 타격조끼, 끔찍한 로브가 있고 접두어의 각 베이스에 방어 속성이 높게 붙으면 가치가 있습니다. 만약 방어 속성이 높게 붙었는데 접미어의 저항 수치가 추가로 높게 붙었다면 더욱 가치가 상승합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주요 베이스로는 자수정, 분광, 균열 반지 등이 있고 반지의 경우 접두어에 공격 시 번개, 화염, 물리, 냉기 피해 추가 옵션이 일 티어로 붙으면 가치가 높은데 플랫 수치가 높은 경우 베이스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높은 가격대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선호하지 않는 베이스라고 할지라도 검색을 통해 가치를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반지의 경우에도 공격 시 플랫 데미지와 함께 접미어에서 저항 수치가 높게 붙는 경우 더욱 가치가 상승합니다. 다음으로 목걸이입니다. 주요 베이스로는 황금, 태양, 별 목걸이 등이 있고 접미어에 각종 스킬 레벨 플러스 삼 옵션이 붙는 경우 높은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목걸이도 베이스 상관없이 스킬 레벨 플러스 삼 옵션이 붙는 경우 기본적으로 높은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고 각 베이스와 고정 옵션 수치에 따라 더욱 가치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으니 베이스와 고정 옵션 수치 또한 잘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제작 시 참고사항으로는 목걸이의 각종 스킬 레벨 이 티어가 사십일 레벨 이상에 등장할 수 있는데 이는 최소 속성을 칠십 레벨 이상으로 보장해주는 완벽한 진화 또는 확장 여부가 아니라도 최소 속성 오십오 레벨을 보장해주는 상위 진화 또는 확장의 오브로 스킬 레벨을 띄울 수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스킬 레벨을 노린다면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정 옵션 수치가 높을수록 가치 있는 베이스 아이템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가치 있는 일반 아이템들을 다룰 때 특출난 베이스 아이템의 가치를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특출난 베이스는 소켓과 퀄리티 말고도 지팡이, 마법봉, 셉터 아이템에 내장되어 있는 고정 옵션 스킬들의 레벨이 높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재 차인벨 지팡이, 낫질 지팡이, 결투 마법봉, 덜컹대는 셉터의 고정 옵션 스킬 레벨이 이십인 경우 높은 가치로 판매되고 있고, 일반 아이템뿐 아니라 태풍의 합창과 같은 고유 아이템 고정 옵션에 붙는 스킬의 경우에도 낙뢰의 스킬 레벨이 이십까지 붙는 경우 현재 높은 가치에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꼭 스킬 레벨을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으로는 해당 베이스들이 떨어질 때 아이템 앞에 특출난이라는 형용사가 따로 붙지 않기 때문에 아이템 필터에 고정 옵션 스킬 레벨이 높은 아이템만 따로 강조할 수가 없어서 해당 베이스가 드랍되는 경우에는 고정 옵션에 붙는 스킬 레벨을 꼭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도 베이스와 옵션의 가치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뉴비분들이나 라이트 유저들을 포함한 많은 유저분들이 이번 시즌 제작 방식 변경으로 인해서 베이스 속성들의 가치가 또 달라졌기 때문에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을 보고 조금이나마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좀 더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과 지난번 영상에 포함되는 베이스 아이템들을 필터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적용하는 방법은 더보기란의 링크로 들어가셔서 poe two 파머비 and 필터 쪽을 구독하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해당 필터는 이번 리그 상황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고 얼리 게임 필터는 따로 수정하지는 않을 예정입니다. 왜냐면 또 이제 뉴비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복사를 하시면 따로 원하시는 대로 편집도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필터를 직접 편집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필터 관련 영상도 업로드를 한 것이 있으니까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베이스 관련 영상은 이번 영상으로 끝일 것 같고요. 원래는 베이스 파밍 가이드와 함께 이 내용을 다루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게 돼서 다음에는 파밍 가이드나 빌드 가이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